흔한 벤츠 아니고요, 비엠더블유 아닙니다. 가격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분명 비싼 차로 보이는 건 맞습니다. 재규어 XE 모델 지금부터 보시죠. 조수석 라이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옆쪽, 그 다음에 눈곱 라인까지 해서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하단 넘어올 텐데요. 하단 쪽 스커트 라인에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 차에서는 유일하게 단 하나의 흠집이 있다면 바로 여기 아쉬운 살짝 붓터치 흔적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안개등 쪽 많이, 그러니까 하단 라인이기 때문에 눈에 많이 보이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 흠집 이외에는 요 차량 바디 컨디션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여기 그릴이 그냥 플라스틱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크롬 같은 건 아니고 플라스틱 라인에서 어떻게 보면 관리에 있어서는 좀 더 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재규어 마크, 이게 주는 무게감이 좀 다르죠. 바로 운전석 쪽으로 넘어올 텐데요. 운전석 쪽도 조수석과 비슷하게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앞쪽에서는 좀 말을 아끼고 싶은 게 보닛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하얀 차량이어서 잘 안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장담컨대 여태까지 칠 년 동안 중고차를 만져오면서 아, 외관 좋아요, 외관 좋아요, 유리막 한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운전해보고 팔았던 차 중에서 이 차가 결 제일 좋아요. 이렇게 결 좋은 차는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물론 손님 차 중에 방금 막 유리막 코팅을 저희가 의뢰를 맡겨서 봤던 차 말고 주행하다가 들어온 차 중에서는 단연 탑입니다. 얼마나 결이 좋은지 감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종이를 한번 얹어볼게요. 보이시나요? 바로 떨어집니다. 원래는 저희가 맘 같아서 물을 뿌려보고 싶었는데 세차를 이제 막 하고 왔기 때문에 물은 못 뿌려보고 저희가 예시로 다른 차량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왜 단연 끝판왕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죠? 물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투싼도 신형이었습니다. 뭐 당연히 뭐 도장면이 나쁘다 안 나쁘다 얘기하기도 애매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신차급보다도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왁스를 계속해서 먹이고 유리막을 충분히 하고 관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앞 유리를 보실 텐데요. 오, 요즘 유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차량은 전면 같은 경우는 살짝 반사가 되는 썬팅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큰 스톤 데미지는 없지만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하얀색 딱콩한 경미한 데미지만 있고 별다른 큰 흠집은 없습니다. 조수석 라인 넘어오도록 할게요. 앞 휀더, 그 다음에 휠, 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쪽 보도록 할게요. 휠 쪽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에 살짝 흠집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손톱 하나 정도, 한 마디 정도 되는 경미한 흠집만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한번 볼까요? 트레드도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고급 피넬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십오 주차 타이어가 껴져 있긴 하는데요. 지금 파스난 곳이나 찢어진 부분이 없고 tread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불안하시다면 내년 여름쯤에 한번 타이어 점검 받아보시고 더 타시면 좋겠죠. 사이드 미러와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앞 도어, 그리고 뒷 도어를 이어서 볼 텐데요. 전체적으로 흠집은 없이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사이드 쪽도 보시면 피피에프를 모두 다 시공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사이드 도어 날 쪽에도 흠집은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뒤 휠 볼게요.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앞쪽보다 데미지가 더 없어요. 그냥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요거 살짝 아주 경미하게 흠집만 사이드 쪽에 바깥쪽에만 들어가 있고 앞뒤 동일한 피넬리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재규어의 상징이죠. 이 라이트, 이게 휘잉 되어 있는 라이트, 가로로 길게 들어가 있는 라이트가 가장 큰 상징이죠. 양쪽 모두 선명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하단 범퍼, 그다음에 플라스틱 가드 부분까지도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 텐데요. 트렁크 공간에는 스포일러를 장착을 살짝 해놓으셨어요. 이걸 안 하셔도 충분히 입었을 것 같긴 한데 조그마한 스포일러 살짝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부분, 그다음에 그 뒷 유리까지도 보시면 썬팅 벗겨지거나 들뜬 부분 없이 마무리 잘 되어 있고 트렁크 도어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타 다른 국내 차량들과 비교를 해본다면 조금 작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짐을 싣고 뭐 여행 떠나는 정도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큰 캐리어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민용 가방까지는 조금 타이트하게 살짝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애드블루 요소수 주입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지만 요소수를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조수 라인 보도록 할게요. 조석 뒤 휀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유구가 있는데요. 얘만 색깔이 좀 다르죠? 피피에프 시공을 여기에도 해놓으셨습니다. 여기에도 약간 까짐이 있는 게 그게 좀 거슬리셨나 봐요. 여기에도까지 지금 피피에프 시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 도어, 앞 도어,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 그리고 이어서 앞 휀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흠집이 없기 때문에 쓱 한번 훑어 들었는데요. 지금 빛을 받아서 이 차가 아, 제 빛을 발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결 상태는 아까 보신 그대로입니다. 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규어의 후석에 지금 와 있는데요. Legroom, 그리고 헤드룸 공간은 아, 헤드룸은 요만큼. 지금 legroom은 굉장히 여유로운 편이지만 헤드룸은 조금 다소 협소한 편이에요. 그래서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이 타시거나 여자분들 똥머리 타시면은 거의 앉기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에 legroom은 굉장히 여유로운 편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시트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조수석, 운전석 모두 시트 사용감은 거의 없는 편이고요. 어, 이쁘게 하기 위해서였는지 뒤에 누구 타기 위해서는 모르겠지만 깜찍한 리본 모양의 <laughs> 목 쿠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가끔 가다가 여성분들이 운전하는 차 중에서 보면은 화장품이 간혹가다 묻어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 보시면 앞쪽에도 그렇지만 뒤쪽에도 화장품 묻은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쪽에 에어 송풍구와 시가잭 일 구가 들어가 있고요. 전 좀 충격 먹었던 게 이렇게 재규어 그 레더 케어하는 책자가 들어있거든요. 놀라운 게 뭔 줄 알아요? 한국어가 없어요. 본격적으로 즐기실 수 있는 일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규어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 전 생각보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핸들이었어요. 이 핸들을 보면은 정말 심플하게 뭐 없이 재규어 마크만 있거든요. 원래는 재규어가 이 마크가 아니라 저 앞에 있었던 것처럼 그 자화상 같은 재규어 얼굴 마크가 들어가 있었는데 재규어 달리는 모양으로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디자인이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아직까지 주행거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감 잡아보시라고 아직까지 말씀 안 드렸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상단, 그다음에 측면, 엄지 라인들을 보시면 가장 이색이 많이 나거나 변색이 많이 되는 부분인데 변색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친구 라인만 따지고 보면은 스포츠 라인이라고 살짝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paddle shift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핸들을 보시면 직관적으로 핸들 열선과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재규어 같은 경우에는 돌려서 기어 변속을 하는 타입인데요. 파킹, 후진, 지금 후방 카메라 보시면 되게 신식 카메라 같지 않나요? 굉장히 옆으로 넓게 나오고요. 어시스트 라인까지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중립, 드라이브, 그리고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한번 눌러서 돌렸을 경우에 스포츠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재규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투박한 디자인을 많이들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아니면 올드한 느낌들, 우드 그레인을 많이 생각을 하셨는데 차가 많이 젊어졌죠. 앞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창이 굉장히 크게 자리가 잡혀 있고요. 시트 버튼을 눌러서 열선 시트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통풍은 없고 열선 시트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터치감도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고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발레 모드도 들어가 있고요. 그 기타 뭐 에코 데이터라던가 안드로이드 오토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아무래도 웬만한 옵션들이 디스플레이에서 가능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심플하게 떨어집니다. 조잡하고 뭐 다양한 옵션들 막 탁탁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쪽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거치하는 용도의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거는 진짜 이해 안 되는 부분 중이긴 한데 모드를 바꿀 수 있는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노멀이고요.
다이나믹, 노멀, 에코, 비, 얼음, 눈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인데요. 케이스를 모두 다 씌워 놓으셨습니다. 이 약간 하드 케이스 하나를 끼워 놓으신 게 있고 하나는 고무 케이스 이렇게 끼워 놓으셨습니다. 어, 앞쪽에 유에스비 타입이 안 보이잖아요. 이 친구는 뒤쪽에 꽂게끔 되어 있는데요. 유에스비 타입 두 개와 시가잭 타입 하나를 꽂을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뒷좌석보다는 사용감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감은 이 안쪽 허벅지를 받치고 앉는 자리인데요. 이 안쪽에만 미세한 주름 그 이외에는 별다른 심한 쿠션 무너짐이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등받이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죠. 그럼 이왕 올라오신 김에 좀 더 올라오시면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썬루프가 조금 더 큰 편입니다. 그러니까 좀 좁다고 느껴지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뒤쪽까지 썬루프가 꽤 넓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 보는 시야감도 꽤 시원한 편이죠. 확실히 이 paddle shift와 함께 운전하는 재미를 주기 위해서 안전성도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이 bolster, 사이드 bolster 옆구리까지 지지하는 부분까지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쏠림 현상에 있어서도 좀 더 안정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기판이 굉장히 독특했는데요. 그 계기판 한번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개는 이 전동 핸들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 친구는 오른쪽에 대놓고 보여줍니다. 전동 핸들도 굉장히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행거리, 연식, 그리고 그 중요한 가격은 얼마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규어 XE 이 점 영 이십 디 스포츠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 얼마 정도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이게 한 삼천 후반? 사천은 되겠다라고 감이 잡히질 않나요? 흔한 벤츠는 싫고 비엠도 싫고 아, 좀 난 다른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싶다. 이 차량이 딱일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등록 이만 육백 킬로미터의 병적 관리를 받아온 차량입니다. 결 상태는 말하면 두말할 거 없고요. 뿐만 아니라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일 년, 이 년 단거리 뛰시는 분들에게는 들어갈 돈이 별로 없지 않을까 싶어요. 신차가 오천팔백만 원에서 무려 삼천만 원 가까이 감가가 된 이천팔백팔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신차 보증 남아있는 재규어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신차 보증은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십, 이십일, 이십이, 내년 구월까지 팔만 킬로미터라는 아주 넉넉한 보증기간까지 재규어 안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남다른 차를 소개해드린 jmtv 김채연이었고요. 다음엔 또 다른 차량으로 혹하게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